말씀을 대하는 태도는 교회의 수준과 신앙 성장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말씀을 삼 주 정도밖에 못 들었지만 마게도냐와 아가야의 모든 믿는 자들의 본이 되는 교회로 세워진 반면 고린도 교회는 시간적으로 따지자면 데살로니가 교회의 근 삼십 배 이상의 긴 시간 동안 말씀을 들었으나 교회 문제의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교회가 되어버렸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은혜 중에 든든히 세워진 그 원동력은 먼저 바울의 말씀 대하는 태도가 남달랐다는 데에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하나님께 복음을 위탁받은 자로 여겼습니다. 위탁은 믿고 맡기는 것을 말합니다. 위탁자가 누구인가? 위탁물이 무엇인가에 따라 맡은 자의 책임이 달라집니다. 위탁자가 하나님이십니다. 그는 천지 만물을 홀로 주관하시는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가 되십니다. 그런 분이 위탁자가 되신다니 그 사명이 얼마나 막중합니까? 위탁물은 복음입니다. 복음이 아니면 인간과 만물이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을 생각조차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또 그 책임이 얼마나 막중합니까? 그러나 그 책임의 막중함을 깨닫지 못한다면 그 위탁이 아무 소용이 없을 겁니다. 돈이나 금이나 귀중품은 위탁의 목적이 보존에 있습니다. 잘 맡겼다가 그대로 내놓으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복음을 우리에게 위탁하신 목적은 보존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달란트 비유를 보면 한 달란트 받은 자가 받은 달란트를 땅에 묻었다가 잘 보존하여 맡긴 자에게 한 달란트 그대로 내줬는데 책망받지 않습니까? 악하고 게으른 종아 하고 책망받습니다. 복음을 위탁하신 목적이 뭐가 아니라는 거죠? 보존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복음을 위탁하신 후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위탁의 목적이 보존이 아니라는 겁니다.
바울 사도는 하나님께서 위탁하신 목적을 알고 그 목적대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심한 고난과 능욕을 당하여 데살로니가로 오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힘써 했는데 결과가 좋지 않으면 낙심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하나님을 힘입어 분투하며 데살로니가에서도 복음 전하기를 멈추지 않았다고 고백합니다. 바울은 위탁자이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의 뜻을 받드는 데 집중했습니다. 당시 교회를 떠돌며 말씀을 전하던 순회 설교가들 중에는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복음의 신화와 전설, 민담, 우화, 헬라 철학, 유대 족보에 얽힌 뒷이야기 등을 첨가하여 귀에 솔깃한 설교를 하는 자들이 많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기보다는 사람들에게서 자기 영광을 얻으려는 간사하고 부정한 탐심에 치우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천지간에 가장 높으신 하나님께서 천지간에 가장 소중한 복음을 위탁했음을 알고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순전하고 진실된 마음으로 힘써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은 사람들의 평가나 인기에 연연하지 않았습니다. 중심을 살피시는 하나님께서 옳다 인정해 주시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장 사 절 후반부를 보면 바울은 하나님을 가리켜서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감찰한다는 표현은 시험하여 그 진위 여부를 판별하고 그 진가를 가려내기 위해 세밀히 조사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진가를 가려내기 위해 세밀히 조사하실 때 알곡으로 판별되는 자는 복됩니다. 그 끝이 좋습니다. 이 장 오 절 후반부에 보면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다 라고 바울이 말합니다. 사람들은 몰라줘도 하나님이 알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옳게 여겨주시면 그것으로 족하다는 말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그렇게 감찰하신 하나님을 의식하고 행하기를 원합니다. 예, 바울은 그런 마음으로 복음을 전했고 그런 태도로 늘 하나님을 의식하고 위탁받은 그 의식을 가지고 성도들을 양육했습니다. 이 장 칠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 읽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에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바울은 말씀 전할 때 성도들을 양육할 때 엄마처럼, 젖먹이는 엄마처럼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 자식에게 젖을 먹이면서 권리를 주장하는 엄마가 있나요? 어, 그거 값을 따지는 엄마가 있나요? 젖을 먹이면서 애한테 내가 네 이거 만들어 먹이느라고 내 몸이 얼마나 축나는지 아니? 그러면서 너 이거 값으로 따지면 얼마나 되는 줄 알아? 그렇게 말하는 엄마는 없죠. 엄마는 자기 몸을 축내며 자식에게 생명의 젖줄을, 젖줄이 되어주면서 또 생색내거나 계산하지 않고 그냥 거저 줍니다. 인류 역사상 자기 자식에게 젖 먹이고 돈 받은 여자는 딱 한 명밖에 없어요. 누군지 아시죠? 오늘 그 맞추시면 점심을 드릴게요. <laughs> 예, 그렇죠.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은 <laughs> 자기 아들 젖 먹이면서 젖값을 받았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 외에는 다 그죠? 그저 자기 몸을 축내면서 젖을 만들어서 젖을 먹이면서도 그저 이제 줍니다. 은혜지요. 바울은 젖 먹이는 엄마처럼 권리를 주장하지 않았고 권위를 내세우지 않았고 생색내지 않았고 계산하지 않았고 진실하고 성실하게 힘을 다해 자기를 녹여내면서, 엄마가 자기 몸을 녹여내면서 젖을 만들어 먹이듯이 그렇게 자기를 다 녹여내면서 말씀을 전하고 성도들을 양육했습니다. 하나님께 복음을 위탁받고 성도들의 영혼을 위탁받은 자라는 것을 의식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기도하실 때에 제가 바울같이 젖먹이는 유모와 같은 마음으로 말씀을 준비하고 또 성도들을 양육하는 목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그렇게 하나님을 의식하고 말씀 전하고 하나님을 의식하고 성도들을 양육했기 때문에 그렇게 정말 그저 헌신하는 마음으로 하기도 했거니와 어떤 때는 성도들의 눈치를 보지 않고 아버지처럼 엄하게 경계하고 훈계하며 양육하기도 했어요. 십일 절 십이 절을 보면 그 이유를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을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우기 위해서라면 욕을 먹더라도 바울은 아버지가 자식을 야단치듯이 쓴소리도 마다 않는 그런 마음으로 성도들을 양육했다는 거죠. 사람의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누구 눈치를 보기 때문에? 하나님 눈치를 보기 때문에. 성도들의 영혼을 위탁받고 복음을 위탁받은 사도이기 때문에 어쩔 때는 엄마처럼 어쩔 때는 아버지처럼 엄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세우려고 하는 몸부림을 쳤다는 겁니다. 저 또한 그렇게 여러분 앞에서 여러분을 잘 양육하며 세워가는 목자가 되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한 번씩 야단쳐도 삐끼지 마십시오. 데살로니가 교회가 은혜 중에 든든하게 세워진 그 원동력 두 번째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성도들이 말씀을 받는 태도가 남달랐다는 데 있습니다. 이 장 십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말씀을 받는 이 태도가 남달랐다는 거예요. 바울은 말씀을 전하는 태도가 남달랐어요. 왜? 뭘 위탁받았기 때문에? 복음을. 위탁자가 누군 줄 알았기 때문에? 예, 그렇죠. 하나님이 이 세상에 가장 귀한 위탁물인 복음을 나에게 맡기셨다. 그걸 의식했기 때문에 그는 몸을 갈아 넣으면서 삶을 녹여내면서 말씀을 전했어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님들도 바울이 전하는 저 말씀이 누가 위탁하신? 하나님이 위탁하신 복음이라는 것을 알고 들었기 때문에 말씀을 듣는 태도가 남달랐다는 거죠. 바울이 말씀을 전할, 전할 때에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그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무엇으로 받았다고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너희 가운데 믿는 자 가운데 역사하느니라고 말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와는 정반대의 모습으로 말씀을 대한 교회가 있지요. 어느 교회입니까? 아까 제가 초두에 말씀드렸는데 고린도 교회죠. 고린도후서 십 장 십 절을 보면 바울이 이런 말을 합니다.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그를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 하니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바울의 설교를 들을 때, 아니 저 양반은 편지 쓸 때는 엄청 강력하고 말주변도 좋은데 왜 입을 열어 설교만 하면 저렇게 말주변이 없을까? 말로 했, 글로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뭐 사도다운 풍채도 없고 왜 저런가? 아, 그렇게 비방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이 그들 가운데에서 역사를 일으킬 수가 없었습니다. 그 결과 어, 다른 교회들에서는 한두 건 정도 있을까 말까 한 그 일들이 고린도 교회 안에서는 늘상 종합적으로 일어나는, 그래서 고린도 교회 별명이 교회 문제의 종합 선물 세트다 하는 별명이 붙었어요. 여러분 종합 선물 세트 아시나요? 소풍 가보셨나요? 옛날에는 그것도 무슨 추석 선물로 줬어요. 기억나시나요? <laughs> 종합 선물 세트. 예, 고린도 교회는 뭐다? 교회 문제의 종합 선물 세트다. 다른 교회에서는 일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일들이 이 교회에서는 뭐 전부 다 매번 일어나는 일이야. 자, 우리 함양제일교회는 데살로니가 교회 같게 되기를 원합니다. 절대로 어떤 교회 같아지면 안 돼요? 고린도 교회 같아지면. 교회 문제의 종합 선물 세트가 되면은 곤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말씀을 들을 때에 한 교회는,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무슨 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고, 한 교회는 똑같은 바울이 전함에도 불구하고 아니 글은 잘 쓰면서 왜 저렇게 말주변이 없을까? 왜 저 바울은 사도다운 풍모가 보이지 않을까? 그러면서 말씀을 받아들이질 않았던 거예요. 말씀을 받을 때에 우리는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곧장 바라봐야 됩니다. 사람을 바라보면 안 됩니다. 직지인심이라 하는 말이 있어요. 곧장, 뭐 직행한다 할 때의 직자, 손가락 지자에 사람 인자에 마음 심자에 직지인심. 뭡니까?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것에 곧장 마음을 둬야지 손가락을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손가락으로 달을 보라고 손가락으로 달을 가리키면 뭘 봐야 돼요? 달을 봐야지. 뭘 보면 안 되는 거예요? 손가락 보고 손가락이 짧네, 굵네, 길네, 얇네, 뭐 휘었네, 곧네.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달을 딱 보라는 거예요. 그게 직지인심이라는 말이에요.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것에 마음을 곧장 두라는 거예요. 스콧 유델이라는 자가 현대심리학 잡지에 그라나다 황태자 이야기를 소개했답니다. 스페인의 왕이 되어야 할 이 그라나다 황태자가 불행하게도 어, 누명을 쓰고 종신형을 선고받고 높은 왕, 어, 망루와도 같은 그런 이제 감옥에 투옥이 되었어요. 한번 갇히면 일생 동안 다시 나올 수 없다고 알려진 그곳에서 이 왕자에게 주어진 것은 딱 하나, 한 권의 책이었다는 거예요. 무슨 책일까요? 성경이죠. 책이 한 권이라서 그가 삼십 년 동안 투옥되어 있는 동안 성경을 몇 번이나 읽었을까요? 수백 번을 읽었답니다.
삼십 년 동안 감옥 생활 속에 생활 끝에 그는 거기서 죽었습니다. 간수들이 감방을 청소하러 들어갔는데 그 그라나다 황태자가 벽에 그 회벽에 새겨놓은 깨알 같은 많은 메모들을 발견했는데 그 중에 몇 가지가 이런 거를 거였다고 그래요. 에스라 칠 장 이십일 절 아닥사스다 왕이 유브라데 강 건너편 모든 창고지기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가 무릇 너희에게 구하는 것을 신속히 시행하되라는 절은 모든 알파벳을 다 포함하고 있는데 제이자만 없다. 에스더 팔 장 구 절 그때 시완월 곧 삼월 이십삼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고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백이십칠 지방 유다인과 대신과 지방관과 관원에게 전할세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와 유다인의 문자와 언어로 쓰되라는 절이 성경에서 가장 긴 절이다. 성경에는 육십 개 이상의 음절을 포함한 단어가 없다. 전부 벽에 그런 내용이 쫙 적혀 있더래요. 세상에 성경을 삼십 년 동안 수백 번을 읽고 그런 것만 연구를 한 거예요. 예, 이 이야기를 소개하면서 스콧이 이런 말을 합니다. 동서고금을 통해 가장 위대한 책이라고 불리는 성경 속에서 삼십 년 평생을 겨우 하잘것없는 것을 찾아낸, 찾아낸 그의 괴상함이 너무나 안타깝다. 만약에 그가 억울하고 비참한 감옥 생활을 하는 동안 나는 전혀 불행하거나 고독하지 않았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내 곁에 있었기 때문이다. 나는 성경으로 인해서 스페인의 왕보다 더 높은 하늘의 왕과 같은 신분을 얻었음을 깨달았다. 나는 구세주 되시는 예수님을 이곳에서 만났기 때문에 나는 감옥에 갇힌 곳이 아니요 이곳에서 진실로 천국과 같은 날들을 보냈다. 라는 글을 남겼다면 그는 인간적으로 불행했을지라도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겠는가. 하지만 그가 남긴 몇 줄의 글 속에서 우리가 알게 된 것은 그가 성경을 통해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기쁨을 맛본 것도 아니요 하나님께 영적으로 몰입된 헌신의 사람 된, 사람이 된 것도 아니고 그 귀한 성경에서 다만 하찮은 것들만 건져내었다는 사실이 안타까울 따름이다. 그렇게 썼다는 겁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가 꼭 그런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 귀한 바울을 만나서 그 귀한 복음을 들으면서 그 고린도 교회가 맺은 열매들을 보면 너무 안타까운 것들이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런 자리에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아요. 직지인심이라. 바울이 던지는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능력을 바라보았다면 얼마나 귀한 열매를 맺게 되었을 거예요.
그러나 바울의 언변, 바울의 외모, 바울의 사도직의 정통성을 시비하는 그런 하찮은 것들에 걸려 넘어져서 그 귀한 복음을 듣고도 하찮은 교회가 되고 말았어요. 제가 설교를 시작하면서 드린 말씀이, 말씀을 대하는 태도는 그 교회의 수준과 신앙 성장에 직결된다고 그랬어요. 고린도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어버렸죠. 하찮은 것만 바라보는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는 거예요? 하찮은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 귀한 성경을 삼십 년을 곁에 두고도 그라나다 황태자는 하찮은 것들만 발견해냈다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의 인간적인 면면에 매이지 않고 그가 전하는 말씀에서 하나님을 바라봤다는 거예요. 그러자 말씀이 그들 심령에 심겨질 때에 말씀의 능력이 데살로니가 교회 가운데에서 나타나게 되었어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은 우리 심령에 말씀이 새겨질 때에 그 말씀이 얼마나 놀라운 일을 행하는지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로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심령 속에 말씀이 심겨져서 그 말씀이 좌우의 날선 칼처럼 그들의 심령을 수술하고 고치고 썩은 것 잘라내고 새롭게 하고, 그럴 때에 그 교회가 변화되고 힘있게 일어서 고난과 박해 중에도 든든히 믿음을 지키는 교회가 되었던 거예요. 삼 장 육 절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그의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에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아멘. 제 이 장 십사 절을 보면 그 고린도 교회가, 아, 데살로니가 교회가 얼마나 힘든 가운데 있는지가 기록되어 있어요. 유대인들이 난리를 쳐가지고, 아니 거기 살러 들어온 유대인들이 막 선동을 해가지고 교회를 마치 천하를 더럽히는 염병과 같은 걸로 이렇게 오해하게 만들어가지고 주민들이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박해해서 어제까지 이웃으로 지내던 사람에게 핍박을 받아서 궁핍과 환난 가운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처하게 되었어요. 바울이 너무 걱정이 되어서 고린도 교회에 있으면서 디모데를 보내서 야, 소식을 좀 알아와 다오. 그래서 이제 디모데를 보냈더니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교회로부터 고린도로 와가지고 그 소식을 전한 것이 오늘 이 삼 장 육 절로 팔 절의 말씀이에요. 놀랍지 않습니까? 단 삼 주 동안 복음을 전해들었을 뿐인데 삼 주 동안 궁핍과 환난 가운데에서도 그들의 믿음이 주 안에 굳게 서 있다는 겁니다. 얼마나 놀라운 능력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이 마음에 심겨질 때에 말씀은 이와 같은 능력을 우리에게 행합니다. 말씀이 우리를 붙들어주는 거예요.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 주밖에 복음을 못 들었지만 그 동족들에게 핍박과 환난을 당하는 중에도 믿음을 굳게 지키고 있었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정반대입니다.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움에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보낸 것 같이 많은 선지자를 보내어 말씀을 듣게 한 민족이 세상 어디에 있느냐? 모세로부터 예수님에 이르기까지 천년입니다. 천년 동안 하나님은 엄청난 예언자들을 이스라엘에게 끊임없이 보내어서 말씀의 홍수, 말씀의 풍년 속에 살도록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거예요. 말씀의 홍수 속에. 그들은 심지어 예수님께 직접 말씀을 듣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죠. 말씀을 받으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아니, 그가 목수의 아들 아닌가? 그는 배움이 없는 자로되 저 말과 능력이 어디로부터 말미암은 것인가? 혹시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저렇게 행하는 것이 아닌가? 그러면서 말씀 받기를 거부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예수님을 선물로 주셔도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는 자리까지 가고 말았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복음을 어떻게 대하느냐, 어떻게 말씀을 대하느냐. 저는 목회자로서 이 말씀을 어떤 마음으로 준비하고 전하느냐. 여러분은 성도로서 종이 전하는, 목회자가 전하는 말씀을 어떤 마음으로 어떤 자세로 받아들이느냐. 여기에 저의 목양과 여러분의 신앙의 승리와 우리 교회의 미래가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제가 복음과 성도들의 영혼을 하나님께 위탁받은 목자로서 굳게 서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말씀을 받을 때에 사사로운 것에 하찮은 것에 걸려 넘어지지 말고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여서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일어나는 것과 같은 그런 귀한 역사, 복된 역사가 우리 교회 안에서 일어나서 우리가 늘 주님의 위탁하신 이 복음을 능력 있게 땅끝까지 전하는 교회로 우뚝 세워서 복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그 교회의 수준과 신앙의 성패를 좌우한다 하는 것을 기억하십시다. 오늘 바울은 하나님께 내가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예, 위탁자와 위탁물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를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도 그렇게 이 신앙의 길을 걸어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